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친구 결혼식 메이크업. 아예 스킨도 안 바른 상태인데 먼저 요거, 요걸로 피부 정돈해 줄 거예요. 친구 결혼식이니까 진하게 메이크업은 안 하고 그냥 예의 차렸다 요 정도만. 저희 링이랑 둥이는, 둥이는 지금 아침 산책 마쳤고 오늘 똥을 안 쌌네. 링이는 이제 오전에 좀 활동하다가 오후 내내 자요. 저녁까지. 그래서 어슬렁거리면서 둥이한테 좀 시비 걸고 있는데 그러다가 금방 잘 겁니다. 그게 이제 그들의 루틴인데 그런 루틴이죠. 원래는 진짜 눈썹 옛날에 이십 대 초중반 때는 눈썹 정리 한번 하는 것도 진짜 어려워했는데 요즘에는 항상 그 정해진 모양과 패턴이 있다 보니까 이만큼 쉬운 게 없어. 근데 이렇게 화장한데 좀 요즘 결혼 축의금에 대해서 말이 많지 않아요? 제가 지인한테 들었는데 요즘에는 결혼, 문화 뭐 이런 걸로 되게 많이 싸운다 그러는데 저도 요즘 결혼한 사람이지만 당사자라 그런가 그런 걸 모르고 지나갔는데 점점 결혼식도 많아지고 가끔은 조사도 있거든요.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. 일단 받은 만큼 받은 미리 받은 사람 너무 편하다. 준 만큼 하면 되니까. 만약에 그 기간이 텀이 오래됐으면 좀 약간 물가 좀 맞춰서 더 주고 그래서 되게 편한데 나는 비혼주의자인데 난 왜 줘야 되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. 예를 들어 나 아직 사회생활 안 하는데 많이 주기 싫어. 많이 안 주셔도 돼요. 어차피 결혼식은 어른들의 잔치야. 우리 잔치가 아니야. 뭐 나이가 좀 들어서 결혼하면 내가 이제 쌓아놓은 커리어가 많기 때문에 내 잔치일 수도 있어요. 축의금 친구들은 진짜로 이 친구를 아껴서 얘한테는 신경 써서 주고 싶다 이런 친구들이 있잖아요. 그냥 내키는 대로 주시면 돼요. 터무니없게 만 원, 이만 원 이런 거 아니면 내가 진짜 돈이 없다면 삼만 원 내세요. 그리고 정말 미안하다. 내가 사정이 안 좋고 저렇고 뭐 내가 친한 친구인데 그 정도는 이해해 줄 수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쉽지 않을 거야. 나도 그럴 것 같아. 근데 어차피 와주면 진짜 고맙거든요. 특히나 내가 좀 친구들 가까운 그런 데서 하는 게 아니라 멀리서 하게 된다. 미안하잖아. 그러니까 일단 기저에 깔려 있어요. 와주면 고마운 거야 일단. 결혼 준비하다 보면 꽤 많이 느낄 거예요. 아, 이거 내 잔치는 아니구나. 나를 위한 축제지만 어른들 잔치. 어제 세게 느낄 거예요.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커플이 본인들이 다 하는 거. 능력이 되고 어느 정도 나이도 있고 그런 경우. 그래서 내가 다 하는 거야. 우리가. 돈도 그렇고 식 준비 그렇고 뭐 그러니까 모든 걸. 그러면 나, 내가 계산을 하게 되니까 뭐 내가 뭐 능력이 있다면 신경도 안 쓰이겠다. 어차피. 돈이 좀 있다 그러면 신경도 안 쓰이겠네. 어쨌든 저는 능력이 아주 좋아서 결혼한 케이스는 아니거든요. 사회생활을 아주 오래 하고 결혼한 건 아닌데 전혀 신경 안 쓰여요.
얼마를 주는지 제가 어차피 별로 안 들어오니까. 베이스 바르고 있습니다. 내 친구가 이 정도 오면 어른들 주변 지인들 이 정도 온단 말이에요. 이 안에 이, 이거가 있는데 그냥 고맙지 와주면. 얼마 줬는지는 왜 신경 쓰냐, 얘한테 돌려줘야 되니까. 진짜 그거 딱 하나예요. 오만 원이 맞아, 십만 원이 맞아, 아니야. 요즘은 이십 해야 된대. 뭐 홀수야 짝수야. 특히나 뭐 너무 꼰대 같은가 이런 얘기는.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신경을 많이 쓰더라고요. 그 축의금 얼마 해야 되는지. 나이가 어린데 왜 신경 쓰지? 나이가 어린데 선물을 굉장히 비싼 걸 막 하고 그러대. 요즘에 워낙 과시문화가 좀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 때문에 자리 잡아서 그렇긴 한데, 우리 같이 노는 무리인데 얘네들이 막 뭐? 스타일러를 사준다고? 로봇 청소기를 사주겠다고? 근데 축의를 또 한대. 그럼 얼마야. 그냥 빠지세요 거기서. 그 인연이 아주 아주 오래 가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 인연이 굉장히 오래 가고 내가 거기에 속해 있지 않으면 동 떨어질 것 같지만 생각보다 그렇지 않아요. 그냥 나는 안 하겠다. 음, 개인적으로 하겠다고. 그냥 좋게 좋게. 여기가 있어도 그냥 없다고. 없다고 그래. 그게 좀 창피하지 말하기가. 조금 시간 지나고 그러면 그냥 쿨하게 얘기할 수 있게 돼요, 그거를. 이거 왜 컨실러 이렇게 어두운 거 쓰냐면, 그래야 저는 이렇게 여드름 자국 좀 있다 보니까 어두운 걸 써야 좀 잘 가려지더라고요. 제가 파데는 내 피부톤에 맞는 걸 쓰니까, 그러니까 먼저 깔아주고 파데 덮어주면 괜찮아요. 그 다음에 밝은 컨실러로 요런 데 좀 밝혀주고. 전문가는 아니니까 내 뜻대로. 저도 이거를 왜 이렇게 펴바르나 했거든요. 펴발라야 돼. 그래야 안 떠. 얇게 발리고. 어쨌든 그래서 하, 그거에 축의에 신경 써서 친구 저 친구 손절 막 이래버리고 그러는데 너무 안타깝더라고. 결혼식은 제 잔치가 아니에요. 어른들 잔치다. 그래서 난 오늘 어딜 가냐? 어른들 잔치에 간다. 고마운 친구야. 그래서 나 뭐 꼭 가라 이런 건 아니고, 내가 바쁘고 진짜 너무 멀리서 해서 얘가 그렇다 그러면은 아, 충분히 연락으로라도 하면 너무 고마워요 그냥. 자, 이제 뷰러 고데기로 Get ready with me. 스무 살 때 사서 지금까지 썼어요. 이거. 눈꺼풀이 점점 얇아져. 슬퍼. 저는 그리고 그 이거 안 해요. 이거. 이거 제 거 아니고 남편 거예요. 이거 뭐라 그러지? 이거 쉐, 쉐딩. 축의에 너무 연연하지 마라. 그리고 화 좀 내지 마라. 축의 안 한다고 조용히 연을 끊는 경우는 솔직히 있지만 그렇게 화내지 않는다 생각보다. 너무 바쁘기 때문에 결혼한. 아, 귀찮아. 어제 떡볶이 먹고 자가지고 이렇게 더 빨라 계속. 만족하는 색깔이 나올 때까지 더 빨라요.
오늘 좀 부어서 여기 좀 시원하게 머리하고 올게요. 자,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.
아, 나 립밤 좋아. 아.
자, 이제 울산으로 간다. 축하해. 자기 인사 한마디 해줘. 아, 이거 셀프 아니야? 오, 너무 좋아. 셀프 아니 주유소 너무 좋아. 나 셀프 주유소 사랑해요. 아, 이게 안 담겨. 야, 너무 멋있어요. 와, 멋있다. 여기 울산에 현대 막 있고 그러는데 너무 멋있고 현대. 국뽕이 차오른다. 가자. 해 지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, 너무. 결혼 축하한다. 행복하게 살아라. Like us. 이제 울산에서 결혼식 잘 보고 뷔페도 많이 먹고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일단 울산 구경 좀 했고요. 여기 다리 여기 건너오는데 염포산이라고 찍힌 염포산? 너무 멋있고 정말 좋은 추억을 남, 아, 만들고 갑니다. 오늘 친구와 결혼을 했는데 너무 예뻤고 멋있었고 즐거웠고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옆에, 옆에 봐, 공장.
Like us.
어.
또 항구랑 바다 앞에 바로 이렇게 이런, 이런 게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해요, 지금. 너무 신기해, 나는. 난 바다는 보고 자랐지만 좀 촌뜨기라 이런 건 처음 봐, 솔직히. 나 서울에서도 그렇게 사실 오래 살지 않았어. 나 오 년밖에 안 살았어, 서울에서도. 육 년이다, 육 년. 육 년 살았어.
네.
난 그래서 잘 몰라.
쇼츠를 한번 올려봐. 그거.
싫어. 어쨌든 오늘이 십일월 십오일, 이천십오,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일인데 이오일일이오. 이오일일이오네. 야, 이거 기념일 개-, 개업하면 됐다 싶겠는데?
왜?
우리는 좀 어렵잖아. 이삼공오일삼이잖아.
어.
이오일일이오잖아. 그러니까 이오이오가 똑같잖아. 일, 중간에 일일만 있고.
어.
그러니까 좀 쉽지 않나? 아님 말고. 어쩌라고.
오늘, 오늘 십오 일인데.
아, 이오일일일오구나. 어쩌라고. 어차피 오오가 똑같잖아. 랄. 그럼 됐지? 그래서 습양 현자이 서울에서 내가 뭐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 여기랑 똑같이 큰데 느낌이 달라. 느낌은 훨씬 많이 다르기 때문에 관광적으로다가 활성화도 조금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. 안녕.